예, 안녕하세요. 자, 샤방샤방, 샤방샤방. 자, 앞으로 나란히. 자, 앞으로 나란히. 이제 이, 등지고. 자, 이거를요, 손톱으로 안 보이도록 감춰보세요. 자기 손톱 보여요, 안 보여요? 자기 손톱 안 보이죠? 이제 지금까지 우리는 살아오면서 손톱으로 어떻게 봤는가, 그 손톱으로 어떤 습관을 가지고 지금까지 봤는가 지금 확인할 거예요. 자, 나는 손톱을 이렇게 봤는데 옆에 사람은 또 손톱을 어떻게 본가 봐봐요. 아마 누가 또라이인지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요. 그러니까 아무튼 손톱을 보는 제가 습관을 봐보려고 그러니까 자기 방식대로 손톱 봐보세요. 자, 손톱을 보세요. 손톱 봐보세요. 옆에 봐보세요. 이분 봐보세요. 손톱 보는 거 봐보세요. 이렇게 보잖아요. 이렇게요. 저 뒤에 봐보세요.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laughs> 야, 그래서 이분은 또 세련됐다. 손톱 보는 게. 손 내려보세요. 자, 손톱 보시면 보세요. 손톱을 보세요. 그러면 아, 이렇게 보면 돼. 뭐 하려고 이러면서 이렇게 까면서 이러면서 세상을 힘들게 보냐고. 저 따라서 쉽게 살자. 편하게 살자. 인생 살면서 쉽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정말 인생 쉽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우리는 지금까지 인생 쉽게 살 수 있는 방법을 항상 뭡니까? 내 방식대로 살아. 내 방식대로요. 이게 문제예요. 오늘 그래서 뭡니까? 성공의 키 뭡니까? 좋은 습관 만들기야 그냥. 근데 우리는 그 습관에 젖어 있어요. 나만의 습관을 안 고치려고 안 고치려고. 그래서 일부러 제가 손톱 보는 방법을 제가 일부러 워밍업을 해봤습니다. 자, 부자가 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부자가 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일을 열심히 해. 일을 열심히 한다고 해서 부자 되던가요? 안 돼. 부자가 되고 싶으면 부자의 마인드를 따라가면 돼요. 근데 우리 한국 사람 봐보세요. 옆에 부자가 있어도 어때요? 씹어버려, 씹어버려, 그냥. 어떻게 해서 그 사람을 낮춰야 돼. 왜 그럴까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자존심이 강해가지고 어때요? 남이 성장한 꼴을 못 보는 거야. 꼴을 못 봐, 이게. 왜? 상대적인 빈곤감이 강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행복이 없어요, 행복이요. 그래서 오늘은 행복을 찾자. 뭐라고요? 행복을 찾자. 좋은 습관 고쳐서 그 행복 찾는데 정말 노력을 해보자. 저는 일본 분들을 존경한 이유가 딱 하나 있어요. 일본 사람, 일본 사람들 부자들의 노하우 딱 하나 알아요. 일본 사람들이 왜 부자가 잘 돼요? 컨닝의 도사예요. 컨닝의 도사.
복제를 잘해, 복제. 우리 한국에 뭡니까? 좋은 것은 다 베껴서 어때요? 자기 거화 시키는데 일본 사람들이야. 우리 한국 사람들은 천재의 기질을 갖고 있어요. 근데 일본 사람도 천재의 기질이 없어. 그러니까 어때요? 남의 거를 벤치마킹 하는 걸 좋아한단 말이에요. 우리 한국 사람은 이 머리가 다 천재의 기질을 갖고 있어가지고 남의 거를 베끼는 거에 대해서 정말 싫어하는 거다. 그래서 봐보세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이 뭡니까? 이 한국에서 성장을 해도 인정을 안 해주잖아요. 근데 한국 사람들 다 어디로 갑니까? 해외로 갑니다. 해외로 가. 미국으로 가요. 자, 미국을 이렇게 경제 대국으로 만든 사람들이 누구다? 유태인하고 한국 사람들입니다. 맞습니까? 예. 그만큼 한국에서 인정 못 받는 거 미국 가서 인정받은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인정해 줄 것은 인정해 주자고, 제 말은요. 그래서 배울 것은 배우자고. 동감하시죠? 네. 그래서 오늘 정말 성공의 키, 좋은 습관 만들기는 뭡니까? 펀 경영을 통한 성장. 그래서 뭡니까? 우리가 펀 경영을 통한 성장에서 처음에 뭐가 필요해요? 웃음이 필요하다. 뭐가 필요하다고요? 웃음이 필요해요. 웃음이. 자, 우리가 왜 웃어요? 그렇죠. 행복해지고 싶어서 웃는 거예요. 행복해지고 싶어서. 맞습니까? 네. 다시 말하면 건강해지고 싶어서 웃는다니까요. 행복이 없으면 재미가 없어. 웃지 않으면 건강해지지 않아요. 이게 키포인트예요. 근데 우리는 알면서도 안 해. 이게 안 해. 안 해. 왜? 이게 어색하니까 그래. 어색하니까. 그래서 빨리 우리가 어색함부터 뭐라고요? 벗어나자. 벗어나자. 그래서 우리가 이 행복해지고, 그 행복이 오면 또 뭐가 와요? 행복이 오면 뭐예요? 주변에 뭡니까? 칭찬이 자자해. 근데 이게 칭찬이 참 하고 싶은데 우리는 칭찬을 거꾸로 오신 분이 너무 많아요. 거꾸로 오신 분들이. <laughs> 봐봐. 가족들은 칭찬을 안 해. 꼭 남의 여자한테 칭찬하는 사람 얼마나 많아요, 보면. 천하에 모질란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칭찬을 거꾸로 하는 분들이야. 정말 본분을 알고 칭찬하는데 왜 칭찬을 거꾸로 하는지. 자기 가족이 우선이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 거꾸로 하는 모습이 참 문제다. 오늘부터 칭찬 거꾸로 하실 거예요? 안 하실 거예요? 안 하시고 나부터 칭찬, 나부터. 나부터 칭찬하고 그 다음에 가족, 가족을 칭찬하고 이웃을 칭찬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뭐 다른 사람들 칭찬하는 모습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칭찬에 일, 이, 삼 칭찬법이라는 게 있어요. 일, 이, 삼 칭찬법. 이게 뭘까요? 일은 나를 칭찬하는 거예요. 나를 칭찬할 때는 딱 한 번만 칭찬하자. 한 번만. 제발 더 이상 칭찬하지 말자. 내 칭찬하다 끝나버려. 내 칭찬하다가. 근데 정말 안 좋은 게 뭐냐면 자기 칭찬 자기가 많이 한 건 별로 좋아 보지 않아. 맞아, 맞아요. 그래서 딱 한 번만 하자. 한 번만. 이유는 뭔지 아세요? 너 칭찬, 너. 상대방 칭찬. 둘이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 어때요? 상대방은 칭찬을 너무 많이 해도 또 이게 아부 같아, 아부 같아. 맞아, 안 맞아요? 그래서 뭡니까? 상대방 칭찬은 몇 번이면? 딱 두 번만 하자, 두 번만. 이게 지금 일, 이, 삼 칭찬법이에요. 자, 그러면 삼은 뭐예요? 그, 그. 지금 나하고 둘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뭔가 지금 나하고 없는 그, 그, 안 보이는 그 사람을 위해서 몇 번을 칭찬하자고? 세 번을 칭찬하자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안 보이는 사람들을 칭찬을 해요. 부정적인 이야기를 해요. 부정적인 이야기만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보니까. 그 안 보이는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데 우리는 지금까지 보세요. 항상 친구들 만나고 동료들 만나면 뭡니까? 상사 욕하고 또 동료 욕하고 주변 사람들 욕하는 거에 우리는 젖어 있어. 그래서 오늘부터 안 보이는 사람을 세 번 칭찬하면 이 상대방이 어떻게 생각해요? 나를? 야, 왜 자기 칭찬은 덜하고 보이지 않는 사람 칭찬하니까 어때요? 이 상대방이 어때요? 나중에 그한테 세 번째 찾아가지고 어때요? 야, 조정문이라는 사람이 당신을 그렇게 칭찬하더라. 진짜 선생님 대단한가 봐요. 존경스럽대요. 선생님 그렇게 칭찬하니까. 그럼 이 사람 어때요? 나한테 와가지고 저를 존경하게 돼 있어요. 이게 일, 이, 삼 칭찬법이에요. 동감하십니까? 네. 그래서 안 보인다고 그 사람 평, 뭡니까? 비난, 불평하는 게 아니라 안 보인다고 칭찬할 때 그만큼 좋은 것이 돌아온 것이 이, 이게요. 그래서 뭡니까? 우리는 웃음이 있을 때 행복이 오고 행복이 있다 보면 칭찬은 저절로 오더라. 근데 뭡니까? 칭찬, 불행하면 칭찬이 옵니까? 안 와요. 그래서 칭찬하다 보면 어때요? 주변에 사람이 몰려요, 안 몰려요? 몰려. 이 일, 이, 삼 칭찬법 보는데 사람 안 몰리겠냐고. 그래서 뭐가 좋아져요? 인간관계가 좋아지는 거예요. 인간관계가. 그러면 뭡니까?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는 모습을 여기서 찾는 겁니다, 지금. 이해되시죠? 네. 자, 이 인간관계가 좋아지면 나는 어떤 사람을 변해요? 신뢰 있는 사람을 변해요. 그 신뢰 때문에 어때요? 사람은 성장하더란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래요. 누구든지 세일즈 하신 분들이나 예를 들어서 영업 하신 분들이나 이분들 어떻습니까? 전부 다 처음부터 만약에 보험 하신 분들 보험만 보니까 계약하려고 그래. 근데 요즘은 보니까 워낙 그냥 거절을 많이 하니까 자기 일이 우선이 아니라 먼저 웃음을 가미시키면 어때요? 이것 때문에 성장이 보인다는 거예요. 이, 이것만 하면 어때요? 그 사람 일은 자동적으로 올라가게 돼 있어요. 저도 원래 이쪽 저 강의한 사람이 아니에요, 실은. 저도 공무원이에요. 공무원 하다가 묘하게 뭡니까? 그 땜빵 교육 받다가 묘하게 또 강의도 몇 번 하다가, 저는 유통 컨설팅입니다. 유통 컨설팅, 아까 세일즈 명인 쪽에 그렇게 있으면서 유통 컨설팅 계속 하다 보니까 저는 공무원을 사 년 전에 제가 그만뒀습니다. 그 오 년, 오 년 공부해가지고 정말 제가 한 맺히고 공부했던 것을 그만뒀을 때는 저도 얼마나 각오가 단단했겠습니까? 지금은요, 공무원 아니고도 먹고 사는 것이 한두 가지 아닙니다. 세상을 열어보니까 벌 것은 정말 많더라. 근데 우리는 뭡니까? 내 닫혀진 그 울타리 안에서만 보려고 하니까 답답하고 힘든 겁니다. 언제 저 따라다니시면 제가 같이 웃음 치료할 때 같이 옆에서 같이 덤어볼까요? 자, 그래서 오늘 자, 한 번 더 따라서 하시게요. 웃음이 웃다 보면 뭐가 와요? 행복이 오고, 행복이 오면 뭐가 와요? 칭찬이 오고, 칭찬이 오다 보면 인간관계 좋아져. 인간관계 좋아지니까 신뢰가 쌓이고 성장을 가더라 이 말입니다. 자, 두 번째. 자, 이제는 그러면 우리가 이 정말 성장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거 같이 해보자는 겁니다. 여러분, 꿈이 있었습니까? 꿈이 있었어요? 목표가 있었습니까? 근데 보세요. 지금 그 목표가 이루어졌습니까? 그 목표가 잘 안 이루어져요. 왜 안 이루어질까요? 그걸 알고 가자고요. 자, 그래서 우리는 그 결과가 이루어지면, 그 목표했던 그 결과가 이루어지면 좋아요, 안 좋아요? 정말 좋습니다. 그 결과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기분이 좋아집니까, 안 좋아집니까? 지금 기분이 안 좋아하신 분은 의심을 해요. 그 결과가 이루어질 거야. 나는 아니야. 이 생각 갖고 있으니까 결과가 죽고도 안 이루어집니다. 이게 뭐냐면 시크릿의 원칙입니다. 시크릿. 시크릿, 비밀. 이 책 읽어보셨습니까? 이 책을 읽으시면요, 처음에 뭐라 그래요? 구하라. 다시 말해 구하라 뭐예요? 믿어라, 믿어라. 근데 우리는 내가 그 결과를 내가 의심하는데 이게 나한테 오겠냐 이 말입니다. 오겠냐고. 일단 구하면 뭐가 와야 돼요? 구해서 어때요? 받아라. 내 거라고 생각해라. 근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의심하는데 그게 내 거냐 이 말이에요. 맞아요, 안 맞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구하고 받아야 돼요.
그래서 이 시크릿을 하면, 자, 보세요. 그러면 제가 하나 더 이야기할게요. 여러분 종교를 믿습니까? 종교? 종교, 신을 믿습니까? 믿어 안 믿어요? 자, 이 신하고 닮은 동물이 있어요. 이 신하고 닮은 동물. 강아지입니다. 이상하죠? 제가 왜 이렇게 뭡니까? 신하고 닮은 동물 강아지 앉으세요? 우리가 뭡니까? 그 종교의 어디를 인도하려면 어때요? 인도하려면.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리죠. 왜 그럴까요? 의심을 많이 하니까. 그 의심 때문에 그러죠. 자, 보세요. 왜 그런가 제가 이야기할게요. 자, 보세요. 왜 제가 강아지다 표현하냐면, 여러분이 원하는 거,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이 강아지는 압니까? 이 개는 잘 모릅니다. 하, 나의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그거 모릅니다. 나를 부자로 되게 해주라고. 모른다니까요. 내가 화를 내고 있으면 이 강아지는 좋아할까요? 숨어 있을까요? 숨어 있죠. 내가 웃고 있으면요, 강아지는 좋아서 꼬, 꼬리를 치면서 막 좋아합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제가 뭐라는 거냐면, 실천하는 것을 좋아한단 말이에요. 싸우고 있으면 이 강아지는 또 숨어 있다고. 이해되신가요? 그래서 하느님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뭡니까? 내가 나를 부자 되게 해주십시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부자 되게끔 제가 행동하고 실천하는 것이 그 사람이 이 신이 좋아하고 강아지 좋아하는 거 아니냐고요. 그래서 오늘부터 여러분의 기양이 뭡니까? 실천하는 것에 염려를 하자. 아까 두 번째는 뭡니까? 이렇게 구하면 믿고 받아야만 얘기해요. 자, 이걸 뭡니까? 밑바닥에 깔고 제가 하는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면 이제 느낌이 올 겁니다. 자, 저는 계속 또 여쭤볼 거예요. 질문 속에 뭐가 있다? 질문 속에 답이 있는 거예요. 잘 보세요. 근데 우리 부모님들은 자식들한테 질문할 때 어떻게 해요? 답을 알고 질문하니까 얘들이 기분이 나빠요. 너 공부했냐 안 했냐? 안 했으니까 물어보는 거 아니에요. 맞아 안 맞아요? 이러니까 기분 나쁜 거예요. 항상 뭡니까? 이 질문하면 뭐냐면 우리는 질문 속에 답을 주면 안 돼요. 그냥 질문, 질문만 하고 끝내는 게 더 좋아. 자, 그래서 제가 질문하면 항상 여러분 제가 답변을 해보세요. 자, 왜 이 결과가 안 이루어져? 여러분이 원하는 결과가 왜 안 이루어질까? 왜 원하는 결과가 안 이루어질까? 아, 답변해보세요. 의심하니까? 자, 이 원하는 결과가 안 이루어진 이유는 뭐냐면 뭐예요? 행동을 안 하니까 그래요. 행동을 안 하니까.
저는 박세리가 골프를 잘 치는 이유를 알아요. 박세리가 왜 골프를 잘 쳐요? 다리가 통통해서? 선생님 다리가 통통한 게 잘 치겠네? 천부적인 기질을 타고나서? 이게 아니더라고. 예전에 그 박세리가 골프를 쳤는데 그 골프 공이 그 물에 빠지는 거 보셨습니까? 박세리가 골프 공이 물에 빠졌을 때 벌타를 안 먹으려고 어떻게 했던가요? 물속에 들어갔잖아요. 어떻게? 신발을 벗고 양발을 벗고 물속에 딱 들어가 있더라고. 그때 보니까 물속에 들어가서 골프를 딱 쳤을 때 저는 그때 박세리가 골프를 잘 치는 이유를 알았어요. 왜 박세리가 골프를 잘 쳐요? 발 벗고 나섰기 때문에. 웃도 않네. 집에 있으면 뭐가 나옵니까? 앉아서 고민하고 생각만 하면 뭐가 나오냐고요. 발 벗고 나서는 겁니다. 뛰쳐나와야 돼. 실패도 맛보고 뭔가 이것저것 해보다 보면 뭐가 나오지. 항상 고민하고 생각하지 말자고. 그래서 오늘부터 행동하자라고. 제 말은 행동하자고. 행동하다 보면 뭐가 나와요. 자, 보세요. 근데 이 행동이 또 왜 안 이루어져요? 이 행동이 왜 또 안 이루어질까? 아, 말해봐요. 이 행동이 안 이루어진 이유. 자신감이 없기 때문에. 두렵기 때문에. 그런가요? 지금 있는 습관이 안 바뀌니까 그래요. 습관이. 맞습니까? 이 습관이 그냥 바뀌냐고. 우리가 수십 년까지 이렇게 습관을 만들어 놓은 것이 바뀌냐고요. 그래서 이 습관 바뀌기가 참 어렵더라. 혹시 그 옛날 그 드라마 그 대장금 아신가요? 저는 그 어떤 신문을 봤더니 그 대장금 때문에 드라마 때문에 어떤 부부가 이혼을 했더라고. 그거 모르신가요? <laughs> 집에만 가면, 신랑이 집에만 들어가면 부인이 그 대장금 때문에 정신이 없어요. 신랑이 들어오는지도 모르고 관심이 없어요. 밥도 안 차려주고. 그렇게 몇 개월을 지났어요. 몇 개월을. 또 다시 신랑이 집에 들어가니까 부인이 엉엉 울고 있는 거야. 집에 무슨 일이 일어난지 알았대요. 왜 우냐고 했더니 장금이가 잡혀갔답니다. 그 장금이가 잡혀간 것에 대해서 울고 있는 그 부인을 보면서 한심하겠죠. 여러분, 오늘부터 남의 인생에 울지 맙시다. 예? 왜 남의 인생에 우냐고. 내 인생 울자니까 내 인생에. 한번 내 인생에 한번 울어봐봐. 한번 울어봐봐, 진짜. <laughs> 그래서 오늘부터 내 인생 우는 거예요. 예? 아시겠죠? 네. 그래야 습관이 바뀌는 거예요, 습관이. 자, 이 습관이 또 왜 안 바뀌어요? 왜? 왜 이 습관이 또 안 바뀔까?
이 습관을 바꾸도록, 이 습관을 바꾸도록 우리가 연습을 해봤어요. 연습을. 다시 말하면 반복을 해보셨냐고요. 우리가 이게 참 연습 반복한 것이 이게 보통 일이 아니죠. 지금 내년이면 이천구 년도입니다. 아마 틀림없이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전부 다 뭡니까 또 내년을 위해서 또 목표를 세울 겁니다. 다 목표만 세우다가 끝납니다. 이게 사람들은 그걸 이용합니다. 요즘 헬스장 가면 어때요? 일월달이면 헬스장 돈 엄청 법니다. 한 달 끊으면 오만 원인데 일 년 거 끊으면 어때요? 삼십만 원이면 됩니다. 여러분 오만 원짜리 끊겠습니까? 삼십만 원짜리 끊겠습니까? 삼십만 원 끊고 작심삼일로 끝납니다. 그럼 또 내년에 계약합니다. 나 살 빼겠나라고 생각하고 또 안 되겠다 싶어서 또 포기합니다. 이 반복을 안 하다 보니까 이 반복이 정말 이것만 하면 뭡니까? 모든 일이 되더라. 근데 이 반복이 안 된 이유, 이 연습이 안 되는 이유, 왜 이 연습이 잘 안 돼요? 이 반복할 수 있는 계획서를 만들어 봤습니까? 계획서. 얘들한테는 시간 관리해라. 계획 있게 인생을 살아라면서 어른들은 이 계획서가 없더라고. 혹시 오늘부터 이 계획서 만들어가지고 하루 일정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정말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는가. 그러면 이게 왜 나오냐요? 간절한 계획서가 있으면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 계획서가 왜 안 나와요? 꿈을 이뤄갔어요. 꿈을 이뤄가. 꿈을. 꿈은 어디, 어디, 어떨 때 생겨요? 꿈은 간절할 때 생겨요. 간절할 때. 제발 한번 간절해 보게요. 그 간절함만 있으면 이 꿈은 튀어나옵니다. 꿈 나와. 꿈을 꾸면 그 목표는 보여져요. 맞죠? 제가 그래서 오늘 이 목표를 세우면 어떻습니까? 결과를 이뤄내자라고 이런 이야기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결, 목표 세우는 것이 중요한 거 아니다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까지 첫 바퀴 돌아서 계속 목표만 세웠다가 이게 안 되니까, 이게 안 되니까 뭡니까? 지금 모든 일 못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 목표하고 결과를 제가 조금 야하게 한번 이야기해보려고, 야한 소리로. 야하게 한번 들어볼래요?
네.
<laughs> 혹시 신랑이 힘이 없으면 꼭 새우를 사갖고 와, 새우. 새우가 정력이 엄청 좋거든. 혹시 모르세요? 새우가 왜 정력이 좋은지? 새우니까. <laughs> 왜 새우가 정력이 좋아요? 새우니까. 제가 어디 그 주부대학 가가지고 이 이야기를 했더니 어떤 주부가 자기 신랑은 새우를 줘도 새우도 안 된대요. 그래서 뭐라 했냐면 뱀장어 같은 안하고를 꼭 다시 또 하나 사갖고 와라고. 안하고를 사가지고 가면 안하고는 못 베겨요.
해내야 돼. 제가 무슨 말 했습니까? 새우를 먹고 목표를 세우자 이 말입니다. 제 말은요. 근데 이것만 먹지 말고 안 하고를 먹고요. 그 결과를 이뤄내는 겁니다. 우리는 그 결과를 이뤄, 이뤄냈을 때가 정말 아름다운 거야. 그렇지 않습니까? 네. 여러분 결과 이뤄낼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꼭 그 결과 이뤄내는 겁니다. 자, 그 결과를 이뤄내려면 어떤 걸 하냐면 오늘 집에 가셔서 웃음 라인을 설치하자. 뭐라고요? 웃음 라인. 웃음 라인. 제가 이거를 저 어디 시청에다가 제가 제안했더니 그 시청에서 이 웃음 라인을 설치해가지고 뭡니까? 민원실. 이 민원실 입구하고 여기 이제 민원실이죠. 들어오는데 여기 입구에다 여기다 웃음 라인 설치했더니 직원들이 여기를 걸어갈 때 웃고 십 초 동안 웃고 지나가요. 십 초 동안 웃지 않으면 뭡니까? 승진 점수를 안 줘요. 근데 직원들 어때요? 아침에 출근할 때부터 어때요? 웃으면서 이제 <laughs> 그러면서 세수를 하는 거야. 일 볼 때도 <laughs> 웃으면서 일을 보고. 왜 여기서 웃어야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요, 이때 보니까 여기서 직원들이 웃고 있을 때 여기 민원인들은 어떻게 해요? 화가 나 있는 사람, 스트레스 받는 사람들이 어처구니 없어서 웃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그러면서 기분이 좋아질 때가 있잖아요. 이 직원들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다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세요? 거기에 있는 병원에, 옆에 있는 병원들의 환자들이 목발 짚고 와. 목발 짚고 와가지고 여기에서 뭡니까? 구경하고 있어. 간호사는요, 이 환자 찾으느라고 정신이 없답니다. 여러분 집안에 한번 입구에다 웃음 라인 설치해놓으면 얘들이 실천을 잘합니다. 부모가 실천 안 하면 아빠 웃음 라인이잖아 그러면서 얘들이 이제 지적을 해요. 얘들이. 오늘 가서 웃음 라인 꼭 실천하시면서, 자, 앞으로 고객은요, 앞으로 고객은 우리 직원들을 바라볼 때 고객은 항상 뭡니까? 관객이 됩니다. 관객. 뭐가 된다고요? 관객. 그럼 우리 직원들 뭐가 될까요? 관객과 배우가 되는 거예요. 배우가. 동감하신가요? 네. 그래서 뭡니까? 우리는 이 관객은 뭡니까? 앞으로 관람을 해요. 관람을. 앞으로 고객들은 바라보고만 있는 거예요. 너 어떻게 한가 보자. 그럼 어때요? 우리 직원들 어때야 돼요? 관객과 관람을, 관람을 하니까 우리는 뭐를 해야 돼요? 우리는? 우리는 연기를 해야 돼요. 연기를. 이해되신가요? 네. 그래서 인생은 연기하는 사람이 멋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직원들이 어떻게 연기하냐에 따라서 인생의 판도가 달라져요. 여러분 집안에서 어떻게 연기하냐에 따라서 내 가족의 뭡니까? 행복이 달라진다고요. 동감하십니까? 네. 그래서 오늘부터 정말 뭡니까? 이 연기를 잘하는 사람이 제일 멋진 사람이라는 이야기 해보고 싶습니다. 혹시 병원에 애 가십니까? 병원에 애 가세요, 병원에.
아, 아프니까 가죠. 어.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안 아파도 가는 병원 있습니까? 안 아파도 가는 병원 있어요? 없어요? 그래서 제가 병원장님한테 물었어요. 안 아파도 가는, 가는 병원을 만들어 보자고. 그게 뭔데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안 아파도 가는 병원을 만들면 뭡니까? 건강 코너, 웃음 코너, 뭐 측정 코너, 노는 코너 만들어 놓으면 여러분요, 세상 살면서 안 아픈 사람 누가 있어요? 다 아프죠. 생각을 뒤집으면 됩니다. 뒤집으면 살 것이 보여요. 그래서 오늘부터 안 아파도 가는 병원을 만들어 보면, 다시 말하면 안 아픈 사람이 없다 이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어떤 것이든 뭡니까? 그 뒤집으면 살 길 있어요. 자살하고 싶어 보세요. 나가 자살 뒤집으면 뭐가 나와요? 살자가 나오잖아. 그런 멋진 인생 우리가 살아갔을 때 정말 좋겠다는 생각해보면서 오늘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과 해야 할 일이 뭐냐면 질문을 잘하자. 뭐라고요? 질문을 잘하자. 얘에 대한 질문을 잘하면 듣기도 잘하자. 뭐라고요? 듣기도 잘하자. 듣기를 잘하지 옆에서 듣기 들으면서 항상 뭡니까? 이렇게 끄덕끄덕 해주세요. 나중에 마지막에 결론 내리지 말자고. 결론을 누가 내려야 돼요? 상대방이 내는 거야. 상대방한테 답을 나오게 만들어준 것이 뭡니까? 상담을 잘하는 거고, 이야기를 잘하는 거고, 대화를 잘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 봅니다. 저도 요즘은 뭡니까? 이 웃음을 알면서 그 사람 뭔가 지적을 싶어도 관심 없어요. 그냥 끄덕, 끄덕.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내가 심간이 편해. 내 마음이 편해. 그래서 저는 지금 멋지게 살아가고 싶어서 그냥 끄덕, 끄덕 살랍니다, 여러분. 같이 끄덕, 끄덕 사시게요. 네. 여러분 꼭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자, 샤방샤방, 샤방샤방. <laughs> 감사합니다.